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매주 계좌를 공개하는 방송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. 예, 이번 주 매수를 하기 위해서 에이치티에스 켰습니다. 신한금융투자 에이치티에스 화면이고요. 예, 이번 주 매수 종목은 또 삼성전자 우선주입니다. 오랜만에 사는 것 같은데요. 삼성전자 우선주를 지금 남은 돈 다 해서 열세 주 사겠습니다. 예, 매수를 했고요. 예, 오늘은 뭐 주식시장이 전반적으로 좀 안 좋네요. 삼성전자, 뭐 삼호개발, 삼성전자 우선주 뭐 다 좀 내리고 있고요. 현대건설 많이 내리고 있고 전반적으로 분위기는 안 좋은 날입니다. 예, 여기는 디램 익스체인지라는 사이트고요. 예, 디램 위주로 이제 메모리 반도체의 가격을 주로 나타내주는 그런 사이트입니다. 여기 가장 위에 있는 게 이제 그 대표적인 디램인데요. 여기 변동률이 계속 마이너스입니다. 올해 초부터 계속 보고 있는데 플러스였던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올해 초에는 거의 뭐 오 가까이 했던 게 지금 거의 삼 가까이 내려왔으니까 엄청나게 많이 내렸죠. 예, 반면에 낸드 플래시, flash spot price, 이건 낸드 플래시 가격인데 이거는 좀 플러스인 날도 있고 마이너스인 날도 있고 요즘에 좀 그래도 반등의 기미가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저번 달 기준으로 그렇게 크게 내리지 않고 거의 보합권이라고 합니다. 예, 낸드 가격은 어, 낸드 플래시 이 위 업체인 도시바에서 이제 공장이 정전이 돼가지고 좀 생산에 차질이 일어나면서 조금 최근에 더 오르는 것 같습니다. 뭐 그리고 또 마이크론도 좀 감산을 시작했고요. 그래서 음, 낸드 가격이 이제 반등이 나오면 아무래도 낸드랑 세트로 다니는 디램 가격도 뭐 좀 있으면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예, 삼성전자는 이제 낸드 플래시 전 세계 일 위 업체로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점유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낸드 가격이 좀 올라가면은 그래도 삼성전자 실적이 좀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이 분기는 실적이 뭐 별로 좋지는 않겠죠. 아무래도 계속 디램 가격이랑 내렸기 때문에. 음, 그리고 이제 파운드리 산업 부분에서도 이제 뭐 퀄컴이나 인텔 이런 굵직굵직한 회사들의 수주를 조금씩 받고 있기 때문에 뭐 앞으로 계속 뭐 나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예, 요즘에 일본에서 이제 반도체 만드는데 필요한 소재 같은 거를 좀 수출을 제한한다 이렇게 발표를 하면서 조금 삼성전자 주가가 흔들리고 있는데요. 뭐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다시피 그건 뭐 큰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기 때문에 삼성전자 투자하는데 뭐 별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번 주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